네, 이제 막걸리 메인 안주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은퇴 후에 연금을 얼마나 받는지 아십니까? 아니면 나는 받을 연금도 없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자, 최근에 국민연금 개혁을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자, 한편에선 내가 낸 만큼 못 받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고요. 또 한편에서는 세대 갈등을 줄일 수 있는 연금 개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누구나 누리는 노후복지, 모두를 위한 연금 정책 어떻게 하면 가능한지 짚어보겠습니다. 함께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저희 막걸리 원조 진행자시고 전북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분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에서 한번 보셨을 겁니다. 전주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윤찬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교수님 어떻게 고향처럼 따뜻하죠?
윤찬영입니다. 예, 진짜 오랜만에 홈에 들어온 느낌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좋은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단골 손님이죠. 법이면 법, 정치 시사, 만물 박사입니다. 최영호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마물박사하니까 잘하는 거 하나도 없어 보이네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특화된 게 없어 보인다?
<laughs> 예.
아, 그렇구나. 오늘 주제가 국민연금이잖아요. 일단 두 분은 다 연금에 가입이 되셨습니까? 아니, 물론 국민이라면 다 국민연금은 가입되는 건데 교수님은 어떻습니까?
아니요, 저는 국민연금이 아니고 사학연금이죠.
아하, 예, 아, 그렇겠네요. 어떻게 지금 사실 이제 이 중에서는 개 중에서 우리 중에서는 교수님이 이제 연금 혜택을 가장 먼저 받으실 분이잖아요.
그, 뭐, 그렇게 되겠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만 화면을 보시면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
어,
<laughs> 그런데 교수님 어떻게 혜택은 괜찮게 받으시는 겁니까?
예. 아무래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직업을 선택할 때 공무원과 교원 둘을 놓고 사실은 저울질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왜냐하면 노후가 그 당시 봤을 때 가장 든든하게 확실하게 보장이 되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고시를 봐서 공무원이 될까, 공부를 해서 교수가 될까, 뭐 그러면서 이제 결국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고, 이제 국민연금도 사실은 공무원연금이나 사학연금처럼 좀 더 좋은 보장이 되도록 확대하고 이게 되는 게 좋은데, 우리가 사실 그러질 못했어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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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국민연금이 논란이 되고 있어서 항상 그 사회복지학자로서 미안한 마음, 죄송스러운 마음을 꼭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좀 짚어보죠.
네.
변호사님도 국민연금 가입돼 있죠?
예, 국민연금 가입자죠.
어떻게 노후 이렇게 교수님처럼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아, 사실 이제 이렇게 제 노후를 계산할 때 저희만 해도 이제 금융교육도 받고 이런 거 받은 세대이기 때문에 사실은 첫 번째는 국민연금이, 근데 국민연금은 사실 얼마 못 받게 돼요.
네. 네.
아무리 많이 내더라도. 그래서 한 국민연금이 있고 그다음에 퇴직금 대신에 사실 퇴직연금으로 지금 다 가입을 하거든요.
네네네.
퇴직연금이 있고 이제 사실 세제 혜택을 받는 이제 개인연금이 있죠. 이 세 가지 꼬박꼬박 잘하고 있습니다.
야, 연금의 3층 구조를 아주 탄탄하게 쌓으셨네요.
와, 이거 전문가가 보기에도 훌륭합니까?
네, 이게 정답이거든요.
아, 그래.
다 이 정도는 해야 사실 세제 혜택도 받고 하는 거죠, 뭐.
네.
예.
교수님 끝나고 좀 상담 좀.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국민연금은 이제 의무가입인데 변호사님, 사실은 이제 일부에서는 이 국민연금을 노후 복지로 여기는 게 아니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아직 안 내고 그러신 분들도 사실 있죠.
뭐 당장에 돈이 빠져나가니까 사실은 이제 일종의 우리나라의 어떠한 국민연금은 준조세 성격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싫다고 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사실 제도 내용을 조금 보시면 훨씬 혜택이 많은, 기본적으로 많은 제도이기 때문에 가입을 하는 걸 사실 권유하지만, 근데 지금 사실 많은 이제 젊은 세대나 미래 세대라고 할 수 있죠.
네. 네네.
이런 분들은 이제 지금 계속 기금 고갈이니 적자니 이런 기금 적자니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 제도는 사실은 혜택이라고 하지만 혜택이 못 받을 수 있다라는 어떠한 막연한 불안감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네. 아, 맞아요. 그 불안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나는 내놓고 못 받는 거 아니야? 이 젊은 세대들은 못 받는 거 아니야? 뭐 그런 불안감이 있는데 그 불안이 사실인지는 이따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것 같고요.
예.
저도 이제 자료를 보니까 경제활동 인구 중에 국민연금 납부 예외자 300만 명이 있고요. 또 연금보험료 장기 체납자 또 100만 명이 있고 이렇게 합쳐보면 우리나라 18세에서 59세까지 국민의 약 40%는 국민연금 제도 혜택을 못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민 모두 의무가입이긴 하지만 못 받는 분들도 이렇게 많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교수님, 이게 그 국민연금 이제 사실은 내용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좀 쉽게 쉽게 설명을 해보자고 하면 이 국민연금이라는 게 결국에는 노후 보장, 그러니까 최소한의 노후 보장을 위해서 약간 준 세금 형식으로 의무가입을 해서 이제 그 떼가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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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바로 사회보험의 본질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국민연금에 이 태동하게 된 그 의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노후 보장을 위해서 이제 국민연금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솔직히 선진국의 그런 복지 제도나 복지국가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 국민들이 국가에 대해서 이렇게 신뢰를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아니 몇십 년 뒤에 나한테 연금을 준다고? 그러니까 지금 돈 내라고? 못 내.
뭐, 네네.
이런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근데 그거를 국가가 이게 설득을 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우린 그러지 못해서 이런 사회보장에 대한 경험도 없고 국가를 믿지 못하고 오히려 뭐 S생명, 뭐 H생명 이런 보험회사를 더 믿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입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있는 분들이 이제 많아진 일도 있고. 근데 이거는 우리 사회자께서 의무 가입이라고 하신 건 참 저는 반가운데, 왜냐하면 대개 이 국가에서 하는 뭐 건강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사회보험이 다 이게 의무 가입이거든요.
네. 네. 네네.
여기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갖는 분들은 대개 이거를 강제 가입이라고 이렇게 좀 비난성 표현을 해요.
네네. 네.
마치 자유를 억압하는 것 같이 느낌을 주는데 그게 아니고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을 분산시키는 장치예요.
네.
그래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이 가입을 해줘야 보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어허. 네.
그래서 전 국민을 다 가입시키는 거예요.
네네네.
단 한 사람도 이 어떤 보호망으로부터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누구나 다 가입. 그래서 내가 가입을 하는 것이 서로를 돕는 거고 또 나를 위한 길인데 지금 당장 보험료를 내는 게 부담스럽다고 안 내고 하는 이런 분들은 공동체에 기여를 안 하는 거죠.
네. 음, 음. 그 교수님께서 그 말씀하시고 주장하시는 뭐 여러 글들에 보면 이게 사실은 제도 설계 처음에 설계할 때 자체가 정부가 그냥 주도해서 했기 때문에 뭐 국민들하고 이걸 논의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감대가 형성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 제도가 출발됐다.
없죠. 못하고 순전히 그 당시 정권의 정치적인 상황에서 정치적 판단이 거기에 이제 기여한 부분이 크다 보니까 이게 86년에 법을 만들어서 88년 1월 1일부터 시행했거든요.
음, 네. 네네네.
그때가 언제냐면 전두환 대통령 때입니다.
아, 예, 예.
85년 2.12 총선에서 이제 패배한 이후 여러 가지 정치적인 민주화 요구, 직선제 요구 등의 압박에 대처하다 보니까 국민복지종합대책을 발표를 했어요.
음,
86년 9월 1일 날.
네.
그 첫 번째가 국민연금 도입하겠다.
아하, 예.
그리고 전국민 의료보험으로 확대하겠다.
네.
최저임금 도입하겠다. 뭐 이런 거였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국민들한테 좀 이렇게 환심을 얻어야 되니까 조금 내고 낸 거에 비해서는 많이 받도록 이게 제도 설계를 한 거예요.
당시에는 보험료율이 3%에 그 받을 수 있는 게 70%였잖아요.
예, 임금 대체율 70%.
임시, 와, 어마어마한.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기네스북감입니다.
<laughs> 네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아까 내가 젊은 세대들은 이게 내가 못 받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불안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최근에 정부에서 공식적으로도 이게 고갈이 될 거다라고 하는 발표를 했잖아요.
네.
실제로 고갈이 되긴 되잖아요.
네. 사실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내야 사실 기금이 쌓이는 거고 거기서 돈이 나오는 건데 출산율이 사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지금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저출산을 겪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거의 꼴찌죠. 예, 예.
그러면은 출산율이 낮아지면 경제활동 인구가 적어지고 보험료를 낼 사람이 점점 적어지는 거고, 우리나라는 또 굉장히 의료가 지금 좋은 나라 중에 건강보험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의료가 좋은 나라고 하나라서 기대 수명, 기대 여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적어주죠. 예. 대신, 어, 어, 네네.
그래서 사실 아까는 85세로 계산을 했지만 사실은 30년 뒤에는 95세로 계산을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럼 사실 10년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네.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나고 연금을 받는 금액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제가 이게 사실 요 자리에 4차 재정 추계 때 2018년도에 나와가지고 요 방송을 했었어요.
네네.
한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사실 그때도 사실 우리나라가 정말 놀랬던 게 이 연금의 재정 추계를 보게 되면 아, 우리나라 이게 존속 가능할까?
네네. 어, 아,
이 연금이 지속 가능할까 아니라 나라가 존속 가능할까 정도의 의문이 들 정도의 재정 추계가 좀 끔찍해요.
아, 아,
왜냐하면 인구 뭐 이런 걸 보다 보면은 되게, 근데 사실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경제 성장률 내려가지, 뭐 기대수명 올라가지, 출산율 낮아지지. 해외 사례를 얘기할 거예요. 뭐 독일, 스웨덴, 캐나다 해외 사례를 얘기할 텐데 거기가 20, 30년 전에 연금 개혁하면서 뭐 부과식이니 적립식이니 부과식 이런 논쟁이 있었는데 사실 저희 입장에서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네네.
우리는 사실 거기와는 지금 상황이 전혀 다르다.
네.
그리고 우리가 겪을 미래는 전혀 다른 미래다. 사실은 지금 선진국에 우리가 20년 늦게 가는 게 아니라 거기 20년 후에 우리 그 길로 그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0.7명이라는 최저 출산, 이상한 진짜 정말 알 수 없는 유례, 세계 역사상 유례 없는 출산율을 가지고 다른 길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네네.
그래서 아마 이 제도에 대해서 젊은 세대, 미래 세대에 대한 사실 막연한 불안감은 굉장히 좀 현실성 있는 불안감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현실적인 불안감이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교수님을 전문가로 모셨는데.
상당히 역시 변호사님답게 샅샅이 이렇게 뒤져서 예측을 분석을 하셨는데, 예, 사실 우리보다 이 연금 제도를 훨씬 먼저 뭐 1세기 가깝게 먼저 시작한 나라 선진국들 보면 그 20세기 초반에 제도 도입할 때 인구 추계하고 여러 가지 했던 게 다 빗나가요.
<laughs> 네. 네. 음, 다 빗나갔다.
너무 많은 사람이 너무 오래 살아버리니까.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다 적립 방식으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보험료 쌓아놨다가 했다가 이게 이제 고갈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부과 방식이라는 걸로 바뀌어요. 뭐냐면 그 해 연금 받을 사람들이 받을 연금 총액을 보험료 낼 사람들이 그럼 얼마씩 내야 이게 충당이 되는지 계산해 가지고 보험료 부과를 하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어, 네.
그러니까 세대 간의 문제가 돼버리죠. 근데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상적으로 출산이 이루어지고 이제 이럴 때는 그래도 그나마 그렇게 됐는데 이제 우리는 그것조차도 기대할 수 없게 이제 출산율이 워낙 떨어져 버리니까 부과 방식도 이제는 기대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불안감이 지금 증폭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음. 근데 그래서 사실은 연금을 개혁해야 된다는 얘기가 매 정권, 정부 때마다 나오는데 좀 무섭죠. 왜냐하면 연금을 개혁한다고 하는 거는 그냥 닦아놓고 얘기하면 더 많이 내고 좀 늦게 받읍시다. 사실은 이 말밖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늦게 조금씩 받읍시다 뭐 이런.
네, 늦게 조금씩 거기까지 하나 더, 거기서 하나 더 첨가하자면 조금씩 받읍시다. 그런 건데 그걸 좋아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현재 방식이 훨씬 더 이득인데 그래서 사실 연금 개혁 논의하는 게 참 어렵긴 한데 근데 교수님이 사실 이런 그 말씀을 하셨어요. 뭐냐면 이게 제도 설계 자체가 정부 주도로 처음에 했기 때문에 이 국민의 공감대가 형성이 사실 초반부터 어려웠다, 미흡했다라는 부분인데 이거를 연금 개혁을 니들끼리 이거 국민의 돈인데 니들끼리 논의하지 말고 야 국민 같이 논의하자 뭐 그런 제안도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뭐 같이 논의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 전에 지금 우리나라의 사회보장기본법, 국민연금법 다 뒤져보면 이 연금 급여에 대해서 국가가 부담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국가는 부담하지 않고 가입자하고 사용자 그리고 자영업자 이렇게 각자 부담하는데, 그러니까 국민의 노후를 보장한다고 했는데 그냥 뭐 이렇게 보험료 징수하고 연금 지급하는 이런 일, 그러니까 공단이 지금 하고 있죠.
아, 네네. 네. 네. 네.
연금공단이. 그것만 해주는 거지 사실 국가가 뭐 실제로 부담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은 분명히 나라 돈이 아니고 국민들의 돈입니다.
어, 예, 예.
국민의 돈인데 이게 보험료를 얼마나 더 올려야 되는지, 급여를 얼마나 낮춰야 되는지 이거를 이제 국가가 정한다고 전문가들을 통해서 연구를 하게 하고 뭐 이렇게 내라고 하는데 이게 답이 없는 거죠. 그걸 이제 모수개혁이라고 해요.
네네. 네네.
몇 퍼센트 올리고 몇 퍼센트 뭐 낮출 거냐 이제 맨날 이거 전문가들이 이거 가지고 서로 막 갑론을박 하는데 저는 어차피 그렇게 해서 답이 없는데 그럴 바에는 당사자들이 우리 노후의 어떤 운명에 대해서 우리 얼마씩 내서 얼마씩 받는 걸로 언제부터 받는 걸로 합의를 해가는 그런 어떤 민주주의의 정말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그런 실험의 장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모수개혁, 예. 네. 네네. 음, 네네네. 음,
전문가들이 있습니다만은 전문가들의 분석과 전망을 좀 보면서 학습하면서 가입자들끼리 토론도 하고 연구도 해서 투표로 결정하는 방법.
네. 음, 투표로, 네.
저는 그게 오히려 연금 개혁의 어떤 선행이 돼야 된다고 할까, 방법이라고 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히려 뭐 이렇게 일부 정치권 내지는 전문가들한테 맡겨놓으면 오히려 더 지저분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연금의 주인인 국민들이 나서서 토론하고 투표로 한번 결정해보자. 아, 좋은 말씀 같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국가가 부담하는 건 없잖아요. 예, 국가에서는 사실은 연금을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네, 국가에서 뭐 결정한다.
없어요. 예.
그것도 좀 이상한 내용 같은데 이런 관점에 대해서는 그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뭐 처음 들으셨을 것 같은데.
뭐 동의하냐 부동의하냐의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예.
문제라기보다 제가 사실은 그때 이제 지난 2018년 때 국민연금 대토론회라고 해가지고 뭐 지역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토론회 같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근데 그때 제가 요 방송 나와가지고 그때 한번 저기 한번 와서 패널로 한번 뭐 해서 뭐 좀 이렇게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해서 갔어요.
네네네.
근데 제가 사실 조금 들었던 생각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토론회라고 오셔서 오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사실은 이제 국민연금을 받거나 받을 때가 되셨거나 뭐 이런 분들이 오세요.
네네네. 네. 네네.
그러면 그분들은 사실은 지금 뭐 내가 뭐 50만 원 받고 60만 원 받는데 너 이걸로 노후 생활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사실은 지금 받는 어떠한 제도보다 훨씬 많이 받는 3%에서 70%에 3% 70%에 시작해가지고 계속 가독에 오셨다가 사실은 낸 돈보다 훨씬 많이 받고 계시는 분들이고 사실은 훨씬 국민연금 이득을 보실 분들인데 사실 근데 그런 분들이 사실 좀 적다, 연금이 적다, 연금액을 올려달라라고도 얘기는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마 세대 간에 굉장히 큰 갈등이 대상이 될 것이다.
네. 음, 네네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아, 네네.
예, 그냥 그런 생각 언뜻 들어요. 예.
그래요. 맞습니다. 그 하나만 더 교수님께 여쭤볼게요. 뭐냐면, 이게 연금을 보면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래요.
연금에 크레딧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크레딧. 예.
연금 크레딧 제도인데, 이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거 참 저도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았어요.
음,
뭐냐면, 그러니까 수급권을 취득하지 못하거나, 이거 국민연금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겁니다. 가입 기간이 짧아서 노후 소득 보장을 위협받는 국민을 국민연금 사각지대로 보고, 이 사각지대를 좁히기 위해서 특정 대상자들에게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제도가 크레딧 제도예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좋아요. 이런 사각지대가 있으면 안 되고 좋은데, 이거는 연금 아니고 그냥 국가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들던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연금 액수가 우리나라 연금이 그나마 그 연금 급여 공식을 보면 매우 합리적이고 바람직하게 돼 있어요.
네. 네.
가입자들끼리 소득이 높은 사람이 좀 낮은 사람을 도와주는 형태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입 기간에 또 비례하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오래 가입할수록 많이 받아요. 근데 연금에 아까도 우리 처음 얘기했지만 가입 안 하신 분들도 많고 뒤늦게 이제 임의 가입자로 가입하고 해서 좀 가입 기간이 낮은 분들도 많잖아요.
네네.
이런 분들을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서도 좀 그런 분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군대를 갔다 군복무하면 군복무 활동하는 연금 가입 못, 연금 보험료 못 내니까 군복무 기간을 뭐 가입 기간으로 인정해 주는 거.
음, 네. 네네네. 음, 네.
그다음에 여성들이 이제 출산을 할 경우에 그 가입 기간으로 그 카운트 해줘서 이제 해주는 거. 뭐 저는 이제 법에는 없지만 이런 그 크레딧 제도를 잘 이용하면 사회적으로도 매우 유용하고 연금 가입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이제 좋다.
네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봉사활동 같은 거를 정말 잘 저거 해서 봉사활동이 워낙 많으신 분들은 뭐 연금 가입 기간에 조금 이렇게 반영해주고 그런 크레딧을 한다면 사회적으로도 매우 좋고 뭐 그렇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물론 이제 돈을 내는 건 아니니까 이제 뭐 좀 이거 좀 불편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지만 전체적 사회 전체적인 차원의 가치 창출로 따졌을 때는 매우 의미 있는 제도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고쳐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이기적이었나? <laughs> 근데 이제 모든 연금에 이런 크레딧 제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있긴 하는데.
네.
자, 하나 더, 이거는 그 최근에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졌나 봐요.
음,
네, 그런 게 만들어졌나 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대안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보험료율, 그러니까 내가 버는 돈의 9%를 이제 내게 돼 있는데, 아, 이게 너무 낮다. 이걸 이제 올려야 된다, 결국에는. 2007년에도 한번 올리려고 했다가 못 올렸잖아요.
예,
지금 3, 6, 9까지 올라왔는데 이걸 좀 더 올리자.
예.
그리고 연금을 받게 되는 나이를 좀 늦추자라고 하는데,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은 가긴 가야 됩니까? 아니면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예, 이게 숫자상으로는 그렇게 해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한 10, 뭐 5%, 12% 이렇게 그냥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렇게 되면 아까 우리 최 변호사님께서 그 몇 년 전 경험을 말씀하셨지만 지금 받고 있는 사람들 수급자, 연금 수급자들하고 지금 연금 보험료를 내야 하는 젊은 세대들하고는 또 생각과 계산이 다를 겁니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게 세대 간에 분명히 부딪히게 돼 있고 이건 정치적인 문제에서 연금 자체가 매우 정치적인 제도예요.
네네.
근데 이걸 정치권에서 풀어야 되는데 지금 못 풀잖아요.
음,
못 풀기 때문에 저는 국회의원들 맡겨봤자 이게 안 되니까 차라리 가입자인 젊은 세대와 또 이제 연금을 받는 좀 그 수급자 세대가 그 가입자 총회 안에서 적극적으로 토론하고 대화하고 해서 우리의 모두의 노후의 운명을 결정해 가자.
네. 네네.
단 국가의 책임을 요구하면서.
네네. 알겠습니다. 세대 갈등 분명히 있을 것 같다. 두 분 다 그렇게 진단을 하셨네요. 근데 이게 이미 벌어진 나라가 있어요. 프랑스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연금 개혁한다고 막 아주 대규모 시위가 있었잖아요. 막 80만 명 공무원 뭐 할 것 없이 다 나와가지고 화염병 던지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연금이 이게 잘못, 이게 모든 나라의 정권의 운명을 결정하는 게 연금이에요.
네, 네,
이거 함부로 건드릴 문제도 아니고 정말 그 신중하고 잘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하면 너무 지금 서로 모르고 국가도 국민도 너무 좀 아니라고 모르는 상태로 여태까지 와가지고 지금 갑자기 이게 큰 문제 상황에 지금 부딪히니까 다들 힘들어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프랑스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제 연금 개혁은 결국에는 이제 수급 연령대가 더 늦어지기 때문에 정년 연장하고 또 맞물려 있는 사회 현상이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보니까 연금 수령 연령을 62세에서 64세로 <clears throat> 상향하고 또 연금을 100% 받기 위해서는 42년에서 43년 일해야 되는 그런 이제 개혁 법안이었는데 이 법안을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이제 통과시키게 하려고 엄청나게 부단한 노력을 일단은 뭐 국회 절차 없이 통과되는 그런 사태까지 지금 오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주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회 대혼란이 올 수 있는 문제여서 그래서 정치권도 사실은 손을 못 대는 겁니까? 그러겠죠?
그럴 수도 있죠. 이게 워낙 크니까.
네, 네, 네.
사실 저는 오래전에 이 연금 때문에 우리 나라가 자체가 힘들어질 거라는 예측을 했었고, 그때 이제 사실은 IMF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예, 예.
그게 언제냐면은 97년 5월쯤이었습니다.
어, 그,
97년 5월쯤에 연금, 그때도 제가 이제 시민단체 활동을 하면서 연금 개혁을 위해서 이렇게 뭐 노력하다가 이거 너무 말이 안 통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이제 국가가 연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사태가 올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근데 법적으로 이건 반드시 국가가 갚아야 되는, 국민들한테 갚아야 되는 돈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IMF 같은 데서 빌려서 이제 갚을 거다.
네네.
우리 연금을 줄 거다. 그러면 이제 IMF한테 우리는 나라를 그냥 갖다 바치는 이런 위험이 올 거다라고 97년 5월에 예측을 했는데 97년 12월에 우리가 IMF를, 근데 물론 전혀 다른 이유입니다만은 저도 그때 막 소름이 돋고 막 놀랍더라고요.
어, 그렇죠. 네, 다른 이유이긴 한데, 어, 예, 예. 근데 실제로 교수님이 이 1997년 5월에 예측하셨던 것처럼 아직 가능성은 있는 거죠. 우리 만약에 예, 연금이 다 고갈돼서 국가에서 도대체 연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되면,
예, 지금, 예, 그 아직, 예. 그렇죠. 지금 아까 우리 걱정한 것처럼 후세대들이 지금 계속 인구가 줄고 있으니까 이거 부과 방식으로 전환해봤자 들어오는 보험료가 이제 줄어드는데 뭘로 줄 거예요?
네, 네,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거 진짜 큰 문제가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뭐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이게 되게 불안을 <laughs> 조장하는 것 같긴 한데 조장이 아니라 실제 현실이긴 합니다만, 아, 교수님 진짜 뭐 못 받는 거, 그러니까 받을 수는 있잖아요. 좋은 희망적인 얘기도 좀 해주셔야죠. 예?
아까 얘기했지만 이 연금은 국가가 국민에게 채무자로서 있는 그 제도예요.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그 연금 수급 연령 그 법적으로 정한 시기가 오면 국가는 반드시 지급해야 된다고.
그렇죠.
뭐 한때 뭐 그걸 반드시 뭐 법에 넣어야 된다 안 넣어야 된다 뭐 그것 때문에 상당히 갈등 많았지만 안 놓더라도 이건 국가가 반드시 국민들에게 갚아야 하는 돈입니다.
어, 음. 그러면 IMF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국가가 어찌됐든 지급하게 돼 있다.
지급해야 됩니다. 예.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그 조세를 이제 투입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국가가 평소에 부담하지 않으니까 국가 부담 부분에 대한 논의도 해야 되고 그런 걸 해야 된다라고 제가 주장하는 게 바로 그건데 국가의 책임이거든요.
그렇죠. 음, 네네네. 네, 네, 네,
국민의 노후 생활은 국가의 책임인데 그렇게 해서 평소에 부담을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크레딧 제도 뭐 등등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정책적인 대안들을 정치권과 국민이 함께 연구하고 논의를 해가야 되는데 우린 너무 지금 전문가주의에 빠져가지고 전문가들이 무슨 다 해줄 것처럼 맡겨놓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합의가 안 되잖아요.
네. 음, 네네. 네, 네네.
몇 프로다 몇 프로다 가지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10월 27일인가요? 그 개혁안 뭐 공개됐지만 뭐 이렇다 할 내용이 없는 맹탕이라고 이런 얘기 나오지만 그러니까 빨리 당사자들이 주체로 나서서 같이 이 문제 어떻게 할 건지 국가는 어떻게 책임질 건지 이걸 서로 놓고 이제 진지하게 이제 얘기해야 된다는 거.
음, 네네네. 맹탕이었죠. 네, 네.
그게 진정한 저는 해결책이라고 함께 힘을 모아야 되죠.
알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토론하고 있잖아요. 이런 이제 그 토론을 시발점으로 우리 그 국민연금의 주인인 우리들이 나서서 토론하고 해야죠. 전문가들이 이렇게 숫자 노름 한다고 안 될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그 변호사님, 이제 다른 부분을 좀 짚어보고 싶은데 이게 국민연금이 저는 사실 약간 이 부분은 저도 이거를 공부하면서 약간 딜레마에 좀 빠지기도 했는데 투자처 부분이에요. 뭐냐면 그러니까 왜 국민연금은 그 논란이 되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느냐라고 하는 비판도 사실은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석탄 기업에 투자한다든지 요즘 같은 기후위기 시대에 그러지 말라라는 비판들 많이 하는데 어떤 그런 비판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뭐 도박이나 담배나 아까 같이 이제 뭐 화석연료 사용하는 기업에 굳이 왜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이 국민연금이라는 어떤 공적 어떤 기금을 그런데 투자하냐는 반대 의견이 있는데 보니까 저도 그 국민연금 사이트 들어가면 이제 어디 투자하고 싹 나오거든요.
네. 네네.
이제 주식이나 뭐 채권이나 아니면은 대체 투자나 이렇게 세 가지 크게 있고 국내 해외 나눠서 쭉 나오는데 보면 그냥 큰 기업들을 많이 하고 작은 기업들 조금 조금 하고 그래서 일종의 이제 사실은 국내 어떠한 주식의 그 전체 상승과 관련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뭐 그래서 보면 크게 뭐 저는 뭐 그거야 누군가 비판하고 비난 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지만 뭐 그거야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교수님, 예.
음,
그래요. 이게 사실 국민연금의 그 기금이 이게 유지해야 될 게 첫 번째가 안정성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여러 가지 좀 걱정했지만 수익성이 또 중요해요. 이 돈을 벌어야 뭐.
네네. 맞습니다.
근데 수익이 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도덕적인 판단을 하면 어렵잖아요.
그렇죠. 저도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된다, 국민연금이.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근데 국민연금 결국 국민들의 노후 자금이고 돈인데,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갈수록 갈수록 그런 국민연금 기금의 투자처에 대한 어떤 도덕성 시비나 뭐 가치 이런 부분은 좀 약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아,
왜냐하면 당장 이게 내가 받을 수 있느냐, 이게 기금이 이제 온전할 수 있느냐, 돈 벌어야 되는데 이런 이제 의식들이 강하기 때문에 일단 돈을 벌어라 하는 그런 요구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세계 경제를 보면 우리나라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세계 이제 그 연기금들이 굉장히 큰 손으로 작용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전 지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전 지구적인 문제에 연기금들이 좀 사회에 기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는 있긴 하지만 교수님 말씀처럼 이게 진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고갈된다라고 하는 현실들이 나타나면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좀 절충?
그렇죠. 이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타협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연금개혁 문제는 이제 앞으로 계속 뜨거워질 문제 같고 우리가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인인 우리가 먼저 나서서 논의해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자주 이런 순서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막걸리 천태만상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